여러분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는 금퇴연구소의 박종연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현재 시각 12월 22일 오후 1시 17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지난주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면서 한국 경제의 큰 파도 하나 정도는 좀 지나간 거 아니냐. 아무래도 이제 이 대통령 탄핵이 가결이 되면서 정치적 불확실성들이 조금 완화된 그런 기대감들을 좀 가질 환경이었고요. 실질적으로 뭐 지난주, 이제 지지난주죠. 이 한국 주식시장 상당히 좀 큰 폭의 반등세를 보여줬는데, 다만 이제 큰 파도 하나가 지나갔다라는 표현을 썼던 이유는 앞으로 이제 여러 파도들이 또 있을 건데 그런 것들이 여전히 좀 남아있다라는 차원에서 좀 <laughs> 말씀드렸는데, 뭐 아니나 다를까 지난주에 곧바로 파도 하나가 이제 크게 날라왔던 것 같아요. 이제 이른바 이 FOMC의 충격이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사실은 제가 지난주에 FOMC 어느 정도 좀 말씀을 드리면서 금리는 인하가 25bp 인하 되겠지만 내년도에 금리 전망 횟수가 기존의 4회에서 한 두 차례 정도로 줄어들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이제 드렸던 거를 이제 여러분 기억을 하실 겁니다. 뭐 미리 예측을 했다기보다는 이미 시장 컨센서스가 지난주에도 보게 되면 FOMC 점도표 상에서 내년도 말에 대한 그 FF 선물 시장의 기대치들이 지난주에 이미 그 금리 전망의 그 상단이 실질적으로 한 4% 전후에서 형성이 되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실질적으로 금리 인하를 한다 하더라도 금리 전망 횟수는 좀 줄어들지 않겠냐라는 그런 기대들이 뭐 이미 있었고요. 그거를 파월 의장이 이제 쐐기를 좀 박아줬다고 볼 수 있겠는데, 왜 그날 그렇게 격하게 반응을 했느냐. 뭐 사실은 금리 전망 그 인하 횟수 줄어들 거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이미 좀 알려져 있는 부분이었는데, 하필이면 그날 왜 이렇게 그 시장이 좀 격하게 반응을 했는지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자면, 보시는 것처럼 뭐 나스닥 지수 그날 뭐 엄청 크게 하락을 했었고요. 그 전체적으로 미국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었고, 미국 금리도 그날 상당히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거든요. 근데 이미 FF 선물 시장의 점도표 상에서는 4차례 금리 인하가 아니라 내년에 2차례밖에 못할 거다라는 부분들은 반영이 되어 있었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 실질적으로 조금 더 이 시장에 충격을 줬던 거는 이제 파월 의장의 멘트였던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파월 의장이 어떤 멘트들을 했었냐면, 뭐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이제 인플레이션이 더 강해지면 금리 인하의 속도를 늦추는 게 당연하다. 그리고 현재는 상당히 덜 제약적인 수준에 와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좀 더 충격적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금리 전망 결정론이 그 사실상 만장일치가 아니라 이제 한 명의 반대 의견이 있었죠. 근데 이제 그 반대 의견을 내신 분이 누구냐면 바로 이 클리블랜드 연은의 베스해맥이라는 신임 총재입니다. 사실 저는 이분 있는지도 몰랐어요. 얼굴도 처음 뵈는 분이고, 그래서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해서 한번 좀 찾아보니까 이분이 그 골드만삭스의 출신이고 올해 9월부터 이 FOMC 의사결정에 참여를 했더라고요. 기존의 이 클리블랜드 연은의 총재는 로레타 메스터였습니다. 로레타 메스터는 여러분들 이제 많이 들어보셨겠죠. 이분이 다음 달에 이제, 아니, 이제 그때 이제 은퇴를 하고 8월 21일 날 이제 신임 총재로 선임이 됐었고, 나이는 52세이고요. 93년도에 골드만삭스에 입사해가지고 2010년도 파트너로 승진하고 글로벌 파이낸싱 그룹의 공동 대표를 역임을 했고, 2018년에서 2023년에는 미국 재무부의 국채 발행 등에 대해서 조언을 하는 등 월가 경영진 그룹인 자문위원회 위원장을 지냈다. 그러니까 이분도 상당히 이 업계에서 정평이 나 있으셨던 분이었고, 금융 자본시장 리스크 관리 분야에서 30년 넘는 경험을 갖추고 있는 인물이다. 현재 Fed 내에서 이 골드만삭스 출신인 분이 두 분이더라고요. 한 분은 닐 카시카리 미니애폴리스 연은 총재, 이분도 골드만삭스 출신이고, 이제 요분이 이제 두 번째 그 골드만삭스 출신의 Fed 지역연은 총재가 됐는데, 사실상 이분은 그 기존의 로레타 메스터는 좀 그 매파적인 성향을 갖고 있었는데 이분에 대해서는 성향을 알 수는 없었다고 해요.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전혀 사실상 우리들에게는 알려져 있지 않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근데 이분이 9월부터 회의에 참석해서 이제 불과 그 세 번째 회의 만에 엄청 강한 존재감을 드러낸 거죠. 그러면서 이번에 금리 인하 결정에 나홀로 반대 표시를 냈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그 PCE 지표가 조금 긍정적으로 나왔잖아요. PCE 데이터가 사실은 연준이 내년도 금리 인하의 횟수를 기존의 4회에서 2회로 축소를 하면서 가뜩이나 이 통화정책에 대한 민감도, 또 물가에 대한 민감도가 높게 형성이 됐어서 상당히 PCE 데이터에 대한 그런 우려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다행스럽게도 11월 PCE 데이터는 예상치를 조금 하회하면서 물가에 대한 우려를 다소 좀 낮춰 주었었습니다. 그래서 세부 데이터를 보게 되면 지금 PCE 같은 경우는 전월비로는 0.2% 예상이 0.1%만 나왔고, 전년 동월비로 2.5 예상이 2.4%만 나왔어요. 코어 PCE도 전월비 0.2 예상이 0.1만 나왔고 전년 동월비 2.9 전망이 2.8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상치를 모두 0.1%포인트씩 하회하는 그런 숫자가 나오면서 이 물가에 대해서 다시 조금 이제 안도감을 좀 만들어줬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비둘기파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오스탄굴스비 시카고 은행 총재 같은 경우에는 이번 PCE 데이터를 보면서 우리는 여전히 2% 물가 상승률에 도달하는 경로에 여전히 있는 것 같다. 그리고 이번 달 한 달 지표로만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해서는 안 되지만 이번에 PCE 데이터는 지난 몇 개월 동안 물가의 어떤 하락세가 조금 완만해지고 정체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그러한 물가의 하방 경직성이 경로의 변화, 즉 그동안 물가가 하락하다가 다시 위쪽으로 꼬리를 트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우려라기보다는 요철에 가깝다, 범피하다, 뭔가 이렇게 우리 그 도로 다니다 보면은 안전하게 속도 내지 말라고 요철이 있잖아요. 잠깐 이렇게 튀어오른 정도일 거다. 이런 부분들로 좀 이 오스탄굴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는 이 비둘기파적인 해석을 했는데, 이에 반해서 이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는 어떤 해석을 했냐면 요번 그 PCE 데이터를 보고도 얘기를 한 게 최근에 경제 데이터의 강건함과 완화적 금융 환경, 그 다음에 건전한 노동시장을 감안해보면 인플레이션이 내년에 2%를 약간 상회할 것이다라는 내 예측을 여전히 뒷받침한다. 그러면서 이분이 한동안은 그 통화정책 기조를 다소 제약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 같다. 이런 또 이 시카고 은행의 오스탄굴스비 총재하고는 또 다른 이제 결정을 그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앞으로는 그 이 베스해맥 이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에 조금 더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어쨌든 현재 상태로서는 이 뚜렷한 매파적인 성향을 좀 보여줬고, 그 다음에 지금 이 Fed 내에서 매파적인 성향을 보여주고 있는 분이 또 한 명 계시는데, 이제 지역 연은 총재는 아니고 미셸 보먼이라는 연준 이사인데, 요분도 또 여성분이시죠. 그래서 지금 보니까 베스해맥, 그 다음에 미셸 보먼, 이런 그 뚜렷한 어떤 매파적인 성향을 보여주는 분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향후의 통화정책에 있어서는 조금 더 이분들의 어떤 목소리에 좀 귀를 기울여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특별히 베스해맥 이 신임 클리블랜드 연은 총재에 대한 좀 말씀을 많이 드렸고, 결국은 향후에 예상되는 그림은 지금 내년 1월 29일 날 이제 다음 FOMC 회의가 있는데 현재로서 금리 동결 확률이 무려 91%고요. 그 다음에 3월 19일 정도 가서나 금리 인하 25bp 확률이 살짝 높은 정도. 근데 거의 지금 반반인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년 6월 정도 가서도 여전히 금리 동결 가능성이 지금 25bp만 가능성이 좀 높게 형성이 되고 있고요. 뭐 9월 정도 가서나 이제 두 번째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좀 높게 예상이 되는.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내년도에 연준이 점도표에서 얘기했던 대로 두 차례 정도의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이 시장에서도 지금 어느 정도 이제 공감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그 금리 인하의 시기로 봤었을 때 내년 3월과 내년 9월 정도의 25bp씩의 금리 인하가 있지 않겠냐, 요런 정도가 현재 FF 선물 시장에 녹아져 있는 시장의 기대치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게 이제 어떤 그 의미들을 가지고 있냐면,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뭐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만, 미국의 주식을 보면 valuation상에서 상당히 높은 부담이 있다. 근데 이제 미국 주가가 더 뻗어나가려면 결국은 EPS가 더 늘어나거나 아니면 그 EPS의 multiple, 즉 PER이 높아져야 되는데, 그 PER이 높아지려면 결국은 미래의 기업 이익을 할인해주는 할인율, 즉 금리가 더 낮아져야 된단 말인 거죠. 근데 지금 미국의 금리는 지금 연준의 예고대로 내년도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 횟수가 지금 감소를 했고, 그 다음에 뭐 지난주 금요일 날 미국채 10년 금리가 살짝 더 올라가진 않았지만 현재 4.5% 상에서는 보면 multiple 상에 현재 미국의 S&P 500의 PER이 25배가 거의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 일드 갭으로 환산해 보면 미국 S&P 500의 향후 기대 수익률은 PER 25배의 역수인 4%밖에 안 되거든요. 그쵸? 근데 미국의 10년짜리 금리는 4.5%예요. 그리고 뭐 10년짜리는 4.5%지만 뭐 전체적으로 단기 쪽 금리도 뭐 상당히 높은 수준이죠. 그렇다고 보면은 굳이 미국 주식을 공격적으로 들고 갈 필요가 있냐. 오히려 현재 valuation상에서는 미국의 채권이 더 유리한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valuation 부담을 깨고 갈 수 있는 거는 이 트럼프의 친기업 정책, 그로 인해서 뭐 관세를 매겨서 미국 기업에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거나 법인세를 인하해가지고 미국 기업 이익을 높여주거나 이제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서로 상충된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 관점에서 봤었을 때는 트럼프의 친기업 정책, 뭐 관세 부과, 또 법인세 인하 이런 것들은 미국의 기업들의 EPS를 조금 상승시켜주는 요인이지만 반면에 이제 이런 것들이 야기할 인플레이션 압력을 감안해보면 미 연준이 통화정책상에서 금리 인하를 더 강하게 해주기에는 이제 부담스러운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국 주식시장에서는 상반된 그런 어떤 영향을 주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러면 그동안에 일방적으로 미국 주가가 이제 뻗어왔는데 양날개를 다 가지고 있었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동안에는. 한편으로는 파월이 이끄는 현재 그 Fed가 보험성 금리 인하를 9월부터 시작을 하면서 상당히 그 유동성 측면에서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또 한편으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커졌고 실제 대선에서 승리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향후에 그 친기업 정책을 펼칠 거다 이러면서 그 기대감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미국 주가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데 일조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내년도에 예상되는 환경은 그동안에는 둘 다 우호적이었지만 지금은 이제는 서로의 대립구조로 간다. 그렇다고 보면은 적어도 한쪽의 동력은 약화되는 거고, 이게 이제 통화정책장에서의 이런 제약 조건을 트럼프의 친기업 정책이 얼마만큼이나 압도하면서 미국의 기업 이익을 더 극대화시켜줄 거냐, 이제 이 부분에 따라서 미국의 주가 상승이 더 크게 갈 수 있는 이런 상황을 볼 수 있겠고요. 또 한편으로 예상되는 거는 트럼프가 누굽니까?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그 트럼프가 자기들이 이제 친기업 정책을 펼치는데 연준이 인플레이션 때문에 그 통화정책 완화를 안 해주겠다, 금리 인하를 안 해주겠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최악의 경우에 트럼프 같은 경우는 뭐 파월 의장을 잘라버리거나 내지는 뭐 이번에 그 미국 재무부 장관으로 지명된 사람이 스콧 베센트인데, 이분이 그 재무부 장관 지정되기 전에 아이디어를 준 게 그림자 연준을 만들자. 그래서 사실상 차기 연준 의장을 미리 뽑아가지고 이 파월 의장의 그 정치적인 리더십 자체를 아예 약화시켜버리자. 그러면서 자기 맘대로 주무르자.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러면서 뭐 최근에 연준 부의장을 뭐 자르네 마네 뭐 이런 것도 검토하고 있고, 그러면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면 인플레이션 환경에서 봤었을 때는 연준이 금리 인하를 못 해주고 계속 동결을 유지할 수 있는데, 트럼프 정부가 압박을 가하면서 니네 인플레에도 불구하고 금리를 낮춰, 내지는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상향해버려, 뭐 이런 식의 그 그림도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트럼프의 친기업 정책과 인플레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통화 완화 정책을 추가로 추가할 수 있다라는 게 나오면 주식시장 더 갈 수 있죠. 주식시장의 가장 긍정적인 시나리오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미 국채 시장이 아마 난리가 날 거예요. 미국채 금리가 더 크게 폭등을 할 수 있고 특히나 커브상에서 지금 미국채 커브가 상당히 steep해졌거든요. 근데 이게 1개월 전과 비교해보면 미국의 1개월 전의 커브는 이런 모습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V자 형태인데 지금 완전히 우상향의 커브가 돼버렸죠. 만약에 트럼프 정부가 실제 파월 의장을 압박하면서 연준에게 니네 인플레에도 불구하고 2% 목표 달성 못했어도 계속 금리 인하해 라고 하면 이 커브가 더 가팔라질 수 있습니다. 그럼 장기 쪽 금리가 더 급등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이게 양쪽으로 다 열려 있어요, 지금. 그래서 내년도에 미국 시장을 바라보는 그 저의 어떤 현재의 생각은 뭐냐면 얼마만큼 이 연준이 정치적인 중립성을 지키느냐에 따라서 미국 주식이 조정을 받느냐 아니면 미국채 장기 금리가 폭등하면서 미국채가 약세를 보이느냐, 양쪽 시장에 어느 쪽에 무게중심이 실냐가 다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제 기본적인 생각은 valuation 상에서 미국 주가는 비싸고 반면에 미국 금리는 많이 올라왔으니까 valuation 측면에서는 미국 주식 비중을 줄이고 미국 채권 비중을 높이는 게 합리적인 전망일 수 있는데, 이 트럼프라고 하는 그 인물이 항상 예상을 뛰어넘는 파격적인 정책을 펴왔기 때문에 만약에 인플레이션 위험에도 불구하고 연준을 압박해서 금리 인하 쪽을 압박하게 되면 오히려 거꾸로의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미국 주식 더 가고 미국 금리 급등하고 그러면 이제 오히려 미국 채권 비중을 계속 줄이고 미국 주식 비중을 계속 가져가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그래서 양쪽의 힘겨루기가 내년도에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들에 대한 좀 우리가 그 관전 포인트로 삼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과연 연준이 얼마만큼 정치적인 독립성을 지킬 수 있느냐, 과연 트럼프는 그런 부분들을 얼마만큼이나 다 이렇게 상쇄하고도 본인이 원하는 대로 할 것이냐, 이제 요 부분들을 조금 주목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 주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이벤트 상에서는 별로 크게 볼만한 건 없더라고요. 25일날 크리스마스 휴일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도 하고요. 주요 정치적인 그 정책 경제 지표도 이번 주보다는 이제 다음 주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조금 주목해야 될 거라면 우리나라의 월요일 날 20일까지 수출 실적 나오는 거, 그다음에 화요일 날 12월 그 소비자 심리지수가 나오는데 지난주에 이창용 한은 총재가 이 탄핵 이후에 그 소비 성향들이, 소비 심리가 많이 약화됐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부분이 실질적으로 얼마나 지표상에서 좀 반영되는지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BOJ, RBA 의사록 있고요. 목요일 날 실업수당 청구 실적 좀 발표가 됩니다. 뭐 요 정도가 요번 주에 좀 주목해야 될 사항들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 정도로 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일요일에 만나는 이슈 분석 보내드렸고요. 뭐 오늘 주요 내용은 결국은 미국의 주식시장이 좀 valuation상에서 부담스러운 영역에 왔고 미국 금리는 충분히 높아졌는데, 이게 기본적이라고 한다면 미국 주식 비중을 낮추고 미국 채권 비중을 높여야 되는 국면이긴 한데, 만약에 트럼프가 연준의 이런 정치적 중립성을 훼손시켜 가면서 계속해서 통화 완화적인 정책을 요구하고 금리 인하를 압박한다고 하면 오히려 거꾸로 미국 주가가 더 올라가고 미국 금리는 더 올라가면서 미국 채권 시장의 약세가 지속되는 환경으로 갈 수 있다. 이 부분은 연준의 이 정치적 중립성이 얼마만큼 지켜질 수 있냐에 달려 있는데, 이게 웬만한 상황이라면 그쪽을 신뢰해야 되는데 이 트럼프라고 하는 인물의 특성을 감안해 보면 상당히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이 내년도에 좀 주요 자산군별 시장을 좌우하는 핵심 변수가 되지 않겠느냐, 이런 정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주 25일날 크리스마스 있는데요. 뭐 여러 가지 국내적으로는 우울한 환경도 있지만 어쨌든 크리스마스이니까 뭐 여러분 가족분들과 또 사랑하는 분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주 일요일날 더욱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메리 크리스마스.